최근 글로벌 커뮤니티에 내가 한국에서 겪은 황당한 일이라는 제목의 글이 굉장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글은 한국에 방문한 한 외국인이 쓴 글로 이 외국인은 한국의 마트에 방문한 뒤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고 한국에 의문을 가지게 됐다는데요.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코스트코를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코스트코는 미국 기업으로서 우리나라에서 성공을 거둔 거의 유일한 외국계 대형마트인데요. 아무래도 코스트코가 외국계 기업이다 보니 우리나라의 마트와는 많은 다른 점들을 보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물건 도난에 대해 굉장히 철저히 관리한다는 점인데요. 한국에 입점한 일부 코스트코 매장에서는 가끔 형식적인 영수증 검사를 하곤 하죠. 그런데 재밌게도 미국에서는 이러한 영수증 검사를 엄청나게 삼엄하게 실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내 코스트코에서는 물건 하나하나와 영수증을 철저하게 대조하면서 절도를 방지하고 도난 방지 시스템 또한 굉장히 철저하게 도입되어 있죠. 그렇다면 같은 코스트코인데 왜 한국과 미국에서 이렇게 다른 양상을 보이는 걸까요? 이와 관련하여 한 미국인이 한국 코스트코를 방문하게 되었고 이곳의 마트 직원들의 불성실하고 무성의한 태도에 불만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외국에서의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성실하고 친절한 것임을 고려했을 때 이 미국인의 반응은 다소 당황스러운 것이 사실인데요. 그렇다면 이 미국인은 한국 코스트코에서 어떤 일을 겪었던 것인지 이 미국인이 작성한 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미국인으로 유럽 여행에서 친해진 한국인 친구를 보러 한국에 놀러 가게 되었어. 재밌게도 내 한국인 친구는 미국 브랜드인 코스트코를 아주 좋아한다고 했는데 마침 내가 한국에 온 김에 같이 장을 보자며 한국의 코스트코 매장으로 향하게 되었어. 한국에서 방문한 코스트코는 꽤나 색다른 느낌이 들었는데 해외에서 미국 브랜드의 매장을 방문하니 뭔가 미국에 있는 가족들이 생각나기도 하면서 한국의 코스트코는 미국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라 놀라기도 했지. 하지만 이런 한국 코스트코에 대한 호감은 곧 실망으로 바뀌게 되었는데 이곳 직원들의 일처리가 몹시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야. 첫 번째로 우리가 계산을 하고 나오는데 담당 직원은 우리가 구매한 물건들을 눈으로만 흘깃 볼 뿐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는데 너희도 알다시피 전 세계 어느 코스트코를 가더라도 도난 방지용으로 물건과 영수증을 철저하게 대조하지. 하지만 한국 직원들은 그저 눈으로만 흘깃보는 성실하지 못한 태도를 보이니 나는 실망할 수밖에 없었어.
빠르게 나가는 것도 좋지만 직원들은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 성실한 태도를 보일 의무가 있는데 말이야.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푸드코트에 갔을 때였는데 놀랍게도 그곳에는 짐이 들어있는 수많은 카트가 여기저기에 주차되어 있었지. 하지만 이 카트를 관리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고 한국인들은 자신의 카트에는 관심도 가지지 않은 채로 식사에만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이야. 사실 나는 이 장면을 이해하기까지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어떻게 자신의 짐을 아무데나 둔 채로 태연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지 한국인들은 전부 안전불감증에 걸린 것 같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어. 미국뿐만 아니라 코스트코가 진출해 있는 모든 나라들에서 이렇게 자신의 물건을 아무데나 방치한다면 몇 초도 안 되어 물건을 도난당할 거야. 물론 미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풍경에 코스트코 매장은 존재한다. 하지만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직원들이 카트의 도난을 관리하지. 하지만 이곳의 직원들은 그저 음식만 판매할 뿐 카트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었어. 솔직히 나는 직원이 이 카트들을 관리하지 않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아마 관리 책임을 맡은 직원이 게으름을 피우느라 자신의 본분을 다하지 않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야. 따라서 나는 친구에게 이곳 직원들은 정말 불성실한 것 같아. 이렇게 물건 관리를 안 해서야 절도범들이 판치기 딱이겠어. 라고 말하며 불만을 토로했고 내 친구는 이해가 안 간다는 듯이 절도? 남의 물건을 왜 가져가? 우리는 남의 카트를 손대기는커녕 쳐다도 안 보는데? 아마 이곳 직원들도 도난사고가 안 일어나니까 그렇게 철저하게 검사하지 않는 거겠지? 라고 대답했다. 나는 내 친구의 대답을 듣고서야 비로소 직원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는데 한국 내 코스트코 매장에 도난사고가 많았다면 코스트코가 한국에서 이런 엄청난 인기를 끌 수 있을 리도 없었으리라 생각했기 때문이야. 아마 코스트코도 국가마다의 시민의식과 도난율을 고려해서 검사의 엄격함을 능동적으로 조절한 게 아닌가 싶어. 나는 여러 코스트코 매장을 경험해봤지만 한국 같은 모습을 보이는 곳은 정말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도대체 한국인들은 정체가 뭘까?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들은 남의 카트가 자신의 카트인 줄 알고 모르고 가지고 가는 경우는 있어도 의도적으로 남의 카트에 손대는 사람은 없죠. 이런 장면을 보고 외국인이 오히려 한국인을 걱정해주는 것을 보면 재밌기도 하면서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럽기도 한데요. 우리의 높은 시민의식을 바탕으로 한 이런 아름다운 문화가 오랫동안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글에 많은 외국인들이 댓글을 달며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히 국가별로 코스트코의 경비 체계가 다른 것 같습니다. 멕시코에서는 미국보다 더 삼엄한 검사를 하거든요. 아마 한국인들은 코스트코의 신뢰를 받은 사람들이 아닐까 싶네요. 제 경험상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 절도에 대한 인식 자체가 다릅니다. 유럽에서는 도둑도 하나의 직업으로 보는지 소매치기를 경찰에 신고해도 물건을 간수하지 못한 신고자 잘못으로 돌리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철저하게 범인을 조사합니다. 시민의식 차이가 결국 절도에 대한 인식 차이로 이어진 게 아닐까요? 이런 걸 보면 유럽은 아직도 갈 길이 멀군요. 한국인들은 확실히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당신이 인천공항에 방문한다면 무수하게 이어져 있는 캐리어 줄을 볼 수 있습니다. 지키는 사람도 없이 캐리어로 줄을 세우는 한국인들의 자신감은 경이로울 정도죠. 한국인들의 저렇게 서로를 신뢰하는 문화가 정말 부럽습니다. 한국인들의 저런 모습을 보면 위기 때마다 늘 단합하는 그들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서양 사람들은 부모님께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배운 적이 없는 건가요? 왜 당신들은 남의 물건에 손을 못 대서 안달인 거죠? 중국에서는 엄마 아빠보다 먼저 배우는 단어가 정직입니다. 중국인들은 그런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을 인정한 것이지 동양인 전체를 칭찬한 게 아닙니다. 저는 중국에서 시계를 소매치기 당할 뻔했는데 그 도둑은 저에게 들키고도 이 시계는 자신의 것이라고 우기더군요. 심지어 시계줄에 각인되어 있는 제 이름을 보고도 중국인은 계속해서 고집을 부릴 뿐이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소매치기를 실패하면 도망이라도 가는데 중국의 소매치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군요. 저는 절대로 중국에 가지 않아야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수준이 높은 것 같아요. 그들은 아무리 가난해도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으며 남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도 없죠. 이런 것을 보면 한국인들은 그냥 국민성 자체가 훌륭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